코크 전용 솔브러쉬로 출수구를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케어 도중 물이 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수압 제거부터 시작합니다. 케어 서비스를 원활히 진행하기 위해 정수기 필터를 제거하고 점검용 필터를 장착합니다. 그리고 정수기에 전용 살균 키트를 연결합니다. 살균 키트를 작동시켜 물이 흐르는 모든 배관을 고온으로 살균합니다. 고온 살균은 배관 속 떠다니는 세균부터 부착되어 있는 세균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합니다. 고온 살균 서비스를 진행하는 동안 정수기의 외관을 깨끗하게 클리닝합니다. 고온 살균 서비스 완료 후 살균 키트의 모드를 변경하여 고압 세척을 진행합니다. 고압 세척 서비스가 완료되면 케어 서비스를 마무리하기 위해 살균 키트를 정수기로부터 분리합니다. 서비스를 위해 부착한 점검용 필터 역시 정수기 필터로 교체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수기 필터 커버를 결합하고 마무리하면 더욱 깨끗한 정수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